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델몬트 필리핀 바나나는 신선하고 달콤한 맛이 특징이며 건강 간식으로 최적입니다. 충분한 양으로 가족과 나눠 먹기 좋고 품질과 맛에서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꾸준히 즐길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돌코리아 바나나는 에너지 공급에 최적화된 간식입니다. 특히 아침과 운동 후 최상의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신세계푸드 에콰도르 달콤 바나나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아침 간식이나 운동 후 간편한 에너지 보충에 최적입니다. 신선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재구매 의사가 100%입니다. 2위입니다. 돌스위티오 바나나는 맛있고 영양가가 높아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훌륭합니다. 또한 체중 관리와 소화에 도움을 주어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필리핀 고산지에서 재배되어 당도가 높고 신선함이 뛰어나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델몬트 필리핀 바나나는 신선하고 달콤한 맛으로 간편한 건강 간식입니다. 크고 알찬 바나나로 가족과 나누기 적합하며 품질이 우수해 지속적으로 구매하고 싶어지는 제품입니다.